자, 안녕하세요. 준설한 남자 강동구입니다. 지금 여기 저희 강서구의 한 아파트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상황이 이제 정화조에서 시간까지 나가는 그 오수관 통로를 청소하는 건데 지금 보면은 꽉 막혀 있어요. 근데 그 꽉 막혀 있는 원인이 지금은 가서 봐야지 알겠지만 아마 물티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 집수정 하나 청소하고요. 저쪽 라인에도 집수정 하나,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통로랑, 그리고 여기서는 또 바로 시간까지 한 번에 쭉 나가요. 거기까지도 통로 한번 청소해서 작업을 지금 할 예정인데요. 근데 이게 확실히 오수라서 냄새가 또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함께 가시죠. 이거 정화조죠? 네, 정화조 오수관인데, 와, 물티슈 너무 맛있어요. 한번 이거 보여주세요. 물티슈 이렇게 많이 쓰면은 저렇게 막히는 거예요. 다 아파트 관리비로 나가고 다 돈만 나가는 거예요. 근데 저게 1, 2년 쓰는 양은 아닌 것 같아요, 절대.
물티슈가 엄청 많던데요?
그래. 너도 화장실 가면 물티슈 쓰지 마.
<laughs> 네.
알았지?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가 4호 라인인데 막혀가지고 맨홀 쪽으로 안 넘치고 지금 다른 집안 쪽에서 지금 그 오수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 막히긴 막혔는데 배관이 파손됐을 가능성도 있고 흙이 좀 유입돼 있네요.
자, 이미 사전에 뭐 부장님이랑 본부장님이 다 이미 사전에 와서 지금 위치를 다 파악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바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시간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작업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보러 가시죠.
전화해서 끄라고 그럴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관 한번 안에 보시겠어요? 보면은 이쪽으로 가는 라인이 이제 메인관 라인이고요. 저희가 지금 이쪽 라인을 이제 청소를 할 건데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왜 안 좋아요?
지금 여기서도 지금 다 당겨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 일단 저기 작업을 끝내고 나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준설팀의 어벤져스. 아, 저 빼고 저 <laughs> 앞에 두 분. <laughs> 딱 되게 믿음직스럽지 않습니까?
냄새가.
역시 오수라서 냄새가 슬슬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근데 냄새가 강남은 정화가 된 물이고 여기는 그냥 야생으로 지나가는 물이라 냄새가 아마 더 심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일단은 아까 저기 한번 시간 열어봤잖아요. 상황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이쪽보다는 출수구 쪽을 먼저 뚫었는데요. 지금 호스를 꽤 많은 양을 넣어가지고 지금 저희 어벤져스 팀이 또 지금 시간 한번 확인하러 갔으니까 그때 동안 잠깐 쉬시죠. <laughs> 아, 저도 일하고 있어요 지금.
왜 형님만 쉬세요?
<laughs> 누가 보면 또 쉬는 줄 알고 있겠네.
무슨 일 하고 계세요?
또, 그렇게 오해할 만 하면 안 되나요, 피디님? 예?
다들 일하고 있는데
아, 누가 일하고? 저도 일하고 있어요.
무슨 일 하고 계시죠?
지금 장갑 잡고 있잖아요. <laughs>
우리 고압 호스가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슬러지들을 지금 이쪽으로 끌고 오고 있는 중이고, 끌고 오면 이 맨홀에서 지금 세팅되어 있는 이 준설 차량으로 이제 뽑아낼 겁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저기 1호 라인 쪽에 있는 슬러지를 또 이쪽으로 뺄 거고.
왜? 아, 이거 좀만 받으려. 이게 안 당겨져. 아이씨, 도와줘요. <laughs> 지금.
무거워요?
정말 내 몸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안 되잖아요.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에? 호스 꼬이면 안 되니까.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희 집수정 각도가 그대로 올라오는 각도가 아니라서 힘을 줘서 당겨야 돼.
다 꼬인 것 같은데요?
이 최선이, <laughs> 아유, <laughs> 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아, 됐어요, 이 정도. 왜 또 한쪽으로 몰리게 되면,
한쪽으로 엄청 몰렸는데요?
어우, 피디님 여기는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왜요?
이거 안 해? 피디님도 보지 마세요. <laughs> 안 돼! 아니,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주려고요. <laughs> 그런 거 함부로 보여주지 말라고.
아! <laughs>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피디님. <laughs> 또 이 맛에 또 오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우, 씨. 토할 것 같다. 냄새. 토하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근데.
아, 지금 저 옆에 갈 건데 지금 아직 고압 안 틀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시죠.
네.
저희도 상황을 보러 가야 되니까. 여기 더 심한데요?
와! 이거 찍어, 이 새끼야, 이거를.
너무 더러운데요, 이거? 우와!
저기 우리 4라인에서 이쪽으로 지금 집어넣는데 고압 호스를 헤드가 여기까지, 노즐이 여기까지 이제 다 들어와서 한번 휘저어 줬어요. 그래서 여기는 별 문제 없는 걸로.
원래 저 가운데가 막힌 거예요, 지금?
예, 거기 가운데가 막히고 그 가운데에서 저쪽 방향으로는 도로 라인 쪽으로는 안 막혔는데 그 입구에서 좀 막히다 보니까 넘치고, 그 다음에 세대관 나오는 그 세대관에서 나와서 이제 맨홀 쪽으로 오는 그 라인에 지금 문제가 있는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맨홀 쪽에서 이쪽 라인으로 뚫었을 때 거기에 고여져 있던 아까 보셨던 그 전혀 맨홀하고 상관없는 그 자리에 고여있던 물이 쫙 빠졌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는 2차적으로 점검이 필요하고 배관 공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지금 청소하는 라인이 심각한 게 아니라 그 어떻게 보면 메인인데 이 라인으로 보면 또 가지관이지 3, 4 라인에서 오는 라인의 쪽에 문제가 있는 걸로 그렇게 지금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하고 이제 소장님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물티슈를 많이 쓰네.
이쪽 라인에서 물티슈를 많이 쓴다 그러면 제일 많이.
아직도 또 물티슈 많이 나와요?
찍게.
오케이.
그냥 물티슈가 많아요?
존내 많어.
거의
아니 얼마나
이걸 갖고 온 게 지금 이쪽 라인에서 갖고 온
우와.
아유 지금 몇십 년 쌓여놓은 거예요.
거거든요. 요거 하나 찍어라.
우와.
공도 대가리 많네.
좋아? 잠깐만요. 이거 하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되구나.
예, 요거는
자, 진짜 물티슈가 어마어마한데요?
야, 왕건이 하나 나왔는데, 왕건이.
이러니 막히는 거야.
<laughs>
아까 여기에 있던 게 더 있어. 여기서 이쪽으로 온 거. 전부 이 라인이지 뭐. 이 나가는 쪽이 더 높기 때문에 거기 물은 항상 고여 있어요.
그러긴 한데, 아, 저기는 그냥
예. 예, 토사면 저희들이 빨아낼 건데, 예. 그리고 우리가 좀 더 깨끗하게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저기 지금 차를 좀 빼주시면 저쪽에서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빼드리고 싶어요. 예. 예, 그게 훨씬 지금 필요한 작업입니다. 예.
아, 아래도 많이 물이 다 있어요. 이쪽은 어느 정도 다 나왔어요. 저 입구부터는 다 나와.
예, 요거는, 예.
네, 바닥이고
1호 라인부터는요?
예, 물 나오는 양을 봐도 그렇고.
저쪽에 차만 빼주시면
아, 저 빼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그쪽에서만 한 번만 당기고, 네, 마무리할게요, 여기는.
그러면 된 것 같나요?
여기 도로에
이런 거 좀 자주 찍어요. 저 혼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laughs> 다 놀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네.
봤어요? 봤죠? 열심히 하는 거. 날라다닌다니까. 이게. 뭐야, 뭐야? 땀 흘린 거, 땀 흘린 거.
이제 마지막 한번 끌고 오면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공사해야 될 구간이 있어 가지고 그 구간도 아마 저희한테 의뢰하실 것 같은데 공사 구간 정확히 또 checking하고, 그리고 지금 오늘 작업은 요걸로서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뭔지 아세요? 비니? 뭘 것 같아, 이거?
물티슈 보이죠?
네. 와, 이 물티슈는 녹지도 않고 그냥 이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계속 이러면서 막고, 이게 조금씩 쌓이다 보면은 그 위에 얘네가 흘러가는 게 아니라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아까 봤죠? 왕건이 하나 나온다니까요. 아, 이거 뭐 테이프는 왜 놓는 거야, 이거? <laughs> 아,
형님,
네.
그거 들고 있으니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많이 본 것 같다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작업이 끝이 났는데요. 오늘 이제 아까 설명한 대로 집수정에서 집수정 사이, 거기에 아파트 각 라인별로 오수관이 지나가요. 오수관이 지나가는데 거기가 저희 통로를 이제 저희가 작업을 하는데 중간에 흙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너진 걸로 판단을 했는데 마지막에 또 당겨보고 확인해 보니까 가장 끝에 라인에 거기가 무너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담당자분들이 예, 빨리 여기 안에 넣어놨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 담당자분들께서 공사를 하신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고생하십시오. <laughs> 바쁜데요? 인터뷰하라 그러니까 이게 막내 슬픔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그래도 딱 진짜 생각한 선에서 변수가 생겨가지고 바로바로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또 워낙 부장님이랑 또 저희 본부장님이 워낙 또 바로바로 경험이 많으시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착착착 바로바로 판단을 해주셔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작업이 빨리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 점심도 안 먹고 이랬거든요. 빨리 밥 먹으러 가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고!